역전할 수 있어요.
진짜 나는 왜 얘만 나와요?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나는 나는 왜 얘만 나옴? What? 아니 이 생키가 정령 이라고 떠 있으시잖아! 이거 진지하게 사 렙 가야 되겠는데? 너만의 플레이를 해. 사 렙 가. 이게 맞아. 사 대미어 싸게 뺐다.
힘든 싸움이었나요?
오케이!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
미쳤고. 언데드 삼. What? 어? 야, 근데 사성 네 개 님들 이거 뭐예요? 슛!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다음에 다시.
뱀눈, 너 왜 눈을 그렇게 떠? 와! 아니, 이거...
전투의 열기가 정말
엥?
우리처럼 조각날 평화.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좀 마실래?
자, 기계 삼. 아니란 사람은 여기서 반사 로봇을 고르시겠죠. 하지만 상대는 전턴에 업을 했다는 사실. 쉽다. 죄송한데 지금 일 등 했어요. 우승했어요 이미 이번 판. 이번 판 일 등으로 증명하고 그냥 더 이상 저를 무시하지 못하게 해버릴게요. 오! 청드라. 청드라 펀치. What? 음.
하수인 토끼 해냈군요.
엥? 근데 이걸 황금을 보는 거는 하수.
그렇지, 삼비룡. 고수는 여기서 삼비룡이랑 왜곡사를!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
야, 이거 점화 전문가가 맞아? 온화한 신령이 맞아, 님들. 드래곤 나이트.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너 같은 놈은 여기서 살아남지 못한다.
너 같은 놈은 여기서 살아남지 못한다.
골드를 드리죠. 아직 역전할 수 있어요.
What? 오, reroll 정령? 후.
전투의 열기가 돼요?
What?
물 한 잔 마실래?
최선 다해볼게요.
물 한 잔 마실래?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정신이 끈 솟는군요.
이 영웅 영능이 한 골을 소모합니다로 너프됐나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지금 바빠요. 지금 바쁘니까 말 시키지 마세요.
내 집 건드리지 마! 몰려온다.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 응원하고 있을게요.
아니, 왜 왜곡사 안 나오냐고.
다른 분들한텐 비밀이고요.
어, 진짜. 어, 진짜 이거 죽으면 억까라고, 진짜. 아, 이거 죽으면 억까야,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게임 쉽네요. 오십이 퍼센트, 오십이 퍼센트인데 살면 억바 아니냐고요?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
최선을 다해볼게요.
세계 세계 위기 위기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빛마저도 이곳을 떠났다.
부딪혀봐라.
뭔 요새용은 드라카리야. 지금 드라카리 받는 게 삼비로밖에 없는데 진짜 아무것도 모르면서 진짜 개 못하면서 진짜.
전투를 빌게요. 힘든 싸움이었나요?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물 한 잔 마실래?
내려와!
데카이 데카이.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우린 자유다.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최선을 다해볼게요.
네, 주인님.
안전제한 작동 정 수확 서버 다.
일어날 준비 끝났다.
물 한 잔 마실래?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우리 자유다. 아이야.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시원한 하루 보내.
이대로 계속 가시죠.
다크문 너? 너 재능 없어. 다크문? 너 재능 없어. 업도 각을 좀 보긴 해야 되긴 해. 칼레기가 합쳐져야 돼가지고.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아주 좋습니다.
물 한 잔 마실래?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와, 이거 천보 오 원 내돈내산하는 거 이거 맞냐 님들? 아씨, 야, 근데 천보는 사야 돼.
찌를 땐 찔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천보 안 샀어.
경기를 시작합니다.
음, 용족이 나올까 정령이 나올까 과연 님들? 이걸 쓰면 과연 용족이 나올까요? 정령이 나올까요? 슛! 뭐 언데드 딸이한테 지겠어? 그럼 뭐 언데드 딸이한테 지겠어 설마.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뱀눈? 너? 재능 있어. 너 잘해. 어, 너 재능 있어. 하지만 상대가 나였어. 그대로만 해.
잘하셨어요.
어?
계속 압박하시죠.
아, 야, 외국사 이제 나왔네. 와, 근데 외국사 이제 지금 자리가 없다. 칼렉이 합쳐져야 하나. 이게 자리가 나와가지고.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와, 천보.
그에 맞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이거를 이제 돌록을 팔고 차원날개 천보록 쪽으로 가죠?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우와, 정말 아슬아슬했어.
망꾼! 아니, 얘는 왜 멀록이 아니에요?
내려와!
어? 요그사람 수레바퀴. 선술집에서 무작위 하수인을 내 손으로 가져옵니다. 슛. 와우! 엥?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뭔 닐라요! 이 생키 덕선생의 가르침을 잘 안 받았구만! 뭔 닐라요! 넌 복습 좀 해라, 임마.
소질이
너 같은 놈은 여기서 살아남지 못한다.
이야, 다들 긴장하겠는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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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야, 무한망군 뭐야? 뭔데 이거? 아니, 자꾸 이게
너 같은 놈은 여기서 살아남지 못한다.
이쯤 되면은 사실 재활용 망령을 보내주고 이제 멀록을 그냥 쓰라는 신의 계시 아닐까?
너의 약점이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아이씨, 잠깐만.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시원한 하루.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오! 야, 칼레게 안 합친다는 마인드가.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에헤이. 언데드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아, 이 친구 이거 딱 보니까 이 친구 이거 뭐 덕튜브도 안 봤구만. 언데드는 덕튜브. 이 새끼야, 덕튜브 좀 챙겨봐. 언데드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임마. 너 재능 없어, 임마. 공부해, 임마. <laughs> 저 새끼는 작튜브 본 듯? 넌 나가라. <laughs> 어, 뭐야? 아니, 왜 게임이 끝나있어?